그러면 이렇게 딱 이렇게 있어.
맞아요.
그러면 너무 웃겨. <laughs> 상황이.
세게 얘기하는 거예요, 그게.
걸어다니고 이렇게 움직이고 얘기하고 이런 보는 재미가 있다는 것이 살면서 처음 느꼈어요.
맞아. 아, 안녕하세요. 아, 김국진 씨 부인 강수지입니다. 처음 해보는 말이지만.
사랑을 알 듯 말 듯 기어코 알은 <laughs> 강수지 씨와 같은 집에 살고 있는 김국진입니다.
<laughs>
네.
그럼 호칭은 그냥 편안하게 어떻게 부르세요? 호칭?
나도 여보라고 하고 강아지라고 그러고.
나는
수지라는 이름은 안 들어봤어요. 지금도 맨날 강아지예요.
강아지 맞네.
그러니까 뭐 심각한 얘기해도 이건 강아지가 이런 거야. 네, 강아지예요.
잠깐만. <laughs>
이름이. 그거 오래됐잖아요.
어? 예, 여기가 좀 이제 여름이 오나? 이제 올 여름 덥다고 하던데, 그지? 여름이 오나 봐.